여리고는 요단강 하류 서편, 사해 북단에 위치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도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리고는 주전 오백팔십칠 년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한 이후 오랫동안 폐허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 헤롯 대왕이 도시를 재개발하였으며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에게 도시를 임대했습니다. 이후 여리고는 클레오파트라가 사해의 광물들을 통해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헤롯도 그곳에 별궁을 지으면서 큰 도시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산지를 통과하기 싫어 예루살렘과 갈릴리 지역을 오가는 주요 통로로 요단 강변길을 사용하면서 여리고는 더욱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곳을 중요하게 여긴 것은 엘리사의 샘 등에서 솟는 많은 양의 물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여리고는 척박한 유대광야 여행자들에게 오아시스를 제공하면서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은 이곳을 기점으로 강도 만난 사람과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 여리고에서 세리장으로 돈은 벌었으나 사회적으로는 고립된 삭개오를 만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오셨을 때 그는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가지 사이에 자신을 숨겼습니다. 키가 작아서라고 하지만 사실은 세리로서의 인생살이가 그를 나뭇가지 위로 올라가 그곳에 숨게 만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는 말씀을 듣고 즉시 내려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 각자가 올라선 교만과 자만, 왜곡과 거짓의 자리에서 속히 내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내려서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함께 걷는 여정은 내려서기를 요청하신 자리 여리고입니다.